우선 구독해주시며 시작할게요. 컴투스 BTS 쿠킹온 전세계 다운로드 100만 돌파. 최근 컴투스의 모바일 게임 BTS 쿠킹온이 전세계 다운로드 수 100만을 돌파하며 큰 인기를 얻고 있다. 이 게임은 세계적인 K-pop 그룹 방탄소년단 BTS과 협력하여 개발된 요리 시뮬레이션 게임으로 팬들과 일반 사용자들 모두에게 새로운 경험을 제공하고 있다. 이번 성과는 방탄소년단의 막강한 영향력과 컴투스의 뛰어난 개발력의 결합으로 가능했다. 1. BTS 쿠킹온 게임 개요. BTS 쿠킹온은 방탄소년단의 멤버들이 요리사로 등장하는 독특한 컨셉의 게임이다. 플레이어는 각 멤버와 함께 요리를 하며 다양한 미션을 수행하게 된다. 게임 방식. 이 게임은 요리 재료를 선택하고 조리 과정을 진행하는 시뮬레이션 게임으로 사용자는 다양한 레시피를 통해 요리를 완성해야 한다. 요리를 통해 얻은 점수는 다음 단계로 나아가는데 필요한 경험치로 사용된다. 특별한 콘텐츠. 게임 내에는 방탄소년단의 음악과 춤, 그리고 멤버들의 개성이 담긴 다양한 미니게임과 이벤트가 포함되어 있어 팬들에게는 더욱 재미있는 경험을 선사한다. 특히 게임에서 제공하는 방탄소년단의 다양한 노래를 배경으로 요리하는 재미는 많은 팬들에게 큰 매력으로 작용하고 있다. 2. 다운로드 수 100만 돌파의 의미. BTS 쿠킹온의 다운로드 수가 100만을 넘은 것은 단순한 수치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이는 방탄소년단의 팬덤인 아미 ARMY의 강력한 지지와 함께 게임의 품질이 높다는 것을 나타낸다. 팬덤의 힘. 방탄소년단은 전 세계적으로 수많은 팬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들은 새로운 콘텐츠에 대한 높은 관심을 가지고 있다. 팬들은 게임 출시와 함께 적극적으로 다운로드하고 플레이하며 게임의 홍보에도 힘쓰고 있다. 이러한 팬덤의 열정이 다운로드 수 증가에 크게 기여하고 있다. 게임의 품질. 컴투스는 게임 개발에 있어 높은 품질을 유지하고 있으며 이는 사용자들에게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다. 게임의 그래픽, 인터페이스, 그리고 콘텐츠의 다양성은 사용자들의 만족도를 높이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 3. 글로벌 시장에서의 반응. BTS 쿠킹온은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얻고 있다. 북미, 유럽, 아시아 등 다양한 지역에서 다운로드 수가 급증하며 글로벌 시장에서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 문화의 확산. 방탄소년단의 음악과 문화는 전 세계적으로 인지도를 높이고 있으며 이는 게임에서도 마찬가지다. 다양한 언어로 제공되는 게임은 각국의 사용자들에게 더욱 친숙하게 다가갈 수 있는 요소를 갖추고 있다.
커뮤니티 형성. 게임 내에서는 사용자들이 서로의 요리 결과를 공유하고 팁을 주고받을 수 있는 커뮤니티 기능이 활성화되고 있다. 이러한 소통은 사용자들 간의 유대감을 형성하고 게임의 지속적인 인기를 이끌어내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4. 향후 업데이트 및 계획. 컴투스는 BTS 쿠킹온의 지속적인 업데이트와 이벤트를 계획하고 있으며 이는 사용자들에게 신선한 경험을 제공할 예정이다. 정기적인 업데이트, 새로운 레시피, 특별한 이벤트, 그리고 방탄소년단 멤버들과의 협업 콘텐츠가 정기적으로 추가될 예정이다. 이를 통해 사용자들은 게임을 지속적으로 즐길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된다. 팬과의 소통. 컴투스는 팬들의 피드백을 반영하여 게임을 개선하고 더욱 흥미로운 콘텐츠를 제공할 계획이다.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함으로써 사용자들의 요구를 충족시키는 동시에 게임의 품질을 더욱 높여 나갈 것이다. 구독 부탁드려도 될까요? 구독해주시면 힘내서 더 잘해볼게요.